또 만났네요. <laughs> 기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기마로. 자, 마가 진출하고요. 마가 나와서, 아, 좌원왕인가요 혹시? 아, 좌원왕이네요. 그럼 저도 찾기를 열고 나가고 상도 나가고, 또 이렇게 올라왔다. 여기 당기고, 하? 이렇게 하시겠다. 예, 일단 차 쫓고 볼게요. 면포하고 또 기포하고 이쪽으로 공격을 하시겠다 이건가요? 일단 찾기를 열고 천천히 가죠. 예. 야, 그냥 안궁을 해도 될 건데, 아, 요런 형태의 그걸 만드네요. 차가 들어가면 또 자대를 하려고 이럴까요? 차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뭐죠? 차를 가둬보사 그건가요? 뭐지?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뭐가, 아, 요런 수를 해서, 이게 뭐지? 제초님 어서 오십시오. 어떻게 하나 한번 볼게요. 예, 어떻게 하나 한번 볼게요.
조를 당겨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에 조를 당겨가, 지금 응수를 안 하면 양수겸장이 외통이 나오겠다 이거죠. 여기서 아까 상이 나갔어야 되는데 마가 나가고 이렇게. 그러네요. 예. 말을 어떻게 한다? 아, 그냥 이렇게 들어와 지켜줘야 되나? 이게 최선인가? 딱히 공격 방향이 안 보이네요. 예. 이분이 좀 장기를 되게 특이하게 두는데, 예, 진짜 좀 설명을 하고 싶어도 어떨 때는 상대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 예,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박사니까 저 박사 맞죠? 예, 저 박사는 맞죠. 박사죠. 아, 박사니까 저 박사죠. 박사니까 저 박사죠. 상 나가면 다시 당겨올까요? 뒤로 갈래나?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원앙입니다, 진짜. 차를 쫓고 여기를 취할 수 있는데요. 일단 쫓고 포로 여기를 하나 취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쫓고 때리면, 쫓고 여기를 때리면, 아, 진짜 원앙마가 상상이 안 가. 이거 봐, 이거 봐. 야, <laughs> 진짜 수비 잘한다. 하하, 이거 참나. 아이, 모르겠다. 어떻게 되겠지? 아, 저렇게 신경을 안 쓴다 이거네. 아, 뭐가 안 되네. 뭐가 안 돼. 여기를 또 올라올려나? 일단 나가볼게요. 일단 아직까지 뭐 덤이 있으니까요. 예, 덤이 있으니.
아, 여기서 또 기보를 했다. 야, 미스터리인데. 하하. 자, 여기를 때리면 어떻게 되나? 때리면 상태로, 차로 때리면 이렇게 나오면 차가 죽는 거고. 이게 공짜 아닌가요, 이게? 때리면, 조로로 때리면 상을 때리고, 차로 때리면 막아, 이런 식으로 나가면, 뭔가 하나 취할 수 있을 것 같죠? 이거 공짜 아닌가 싶은데요. 야, 이분은 완전 변칙이네요. 이런 변칙은, 예. 야, 처음 보는 변칙. 어? 이걸 또 이렇게 그냥? 아니, 또 안 취하네? 그럼 들어줘, 뭐. 야, 장기, 예. 신세계네요, 신세계. 진짜 못 보던 장기인데. 야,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때려야 되네. 예, 때리고. 아하, 허허. 자, 여기를 쫓으면 어떻게 될까요? 차가 올라오나? 일단 쫓아보겠습니다. 예, 예, 쫓아보겠습니다. 차가 올라온다면 여기를 찌르면 포로 때리고, 차가 올라간다면, 아, 뭐가 날 것 같으면서 안 나네 지금.
아, 제 걸 먼저 위협했네. 이 차는 죽일 수 없으니까요. 예. 야, 이거는 진짜, 야, 이걸 그냥 왔으면 좋았을 건데, 아, 이게 지금 그냥 차가 올라왔으면 좋았을 건데, 아, 올리면 마가 어떻게 갈까요? 한번 올려볼게요. 아, 재령 어서 오세요. 예. 아, K장기요? 예, 끝났습니다. 끝난 지 좀 됐죠. 마가 갈 수가 없습니다. 마가 이탈하면 차가 죽기 때문에, 예, 마가 이탈이 안 돼요. 예. 야, 그러면 여기를 때리면 상으로 취하겠다 이거죠. 일단 때리고 볼게요. 그러네, 그러네. 여기도 걸려 있고, 여기도 요 멱이 눌려져 있고, 여기를 올리면 여기 들어올 거고, 아, 그거 상이 들어오니까, 아이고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아, 이세빈님 어서 오십시오. 여기를 때렸다. 그러면 저도 여기를 때리고, 일단 선수로 때려야 됩니다. 이거. 때릴 때 차로 때리면 차장을 치겠나요? 안 때리면 계속 올라가니까 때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 살려준다고? 일단 이 말을 겨냥했죠. 마가면으로 나가면서 일단 이장기가 차를 먼저 겨냥해야 될 것 같은데, 차가 죽으니 차가 이런 자리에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자리를. 왜냐면 여기를 뚫어오고 싶어 하니까요 지금. 아, 진짜 이거 한 초도 내다 못 보겠다. 이거 어떻게 두는 창기인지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두지? 일단 아, 모르겠다. 아, 다 취해. 와, 미스터리에요 진짜. 예. 하나도 예상이 안 돼. 여기 와서 상이 갈 곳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데, 제가 먼저 가서 저도 상을 쫓습니다. 예, 상을 쫓고 여기를 취하면 저도 여기를 취하고, 만약에 아, 차로 이렇게 오셨다 그러면 제가 방법이 없을까요? 그렇다면 방법이 없을까요? 일단 뭐, 예, 이제는 취할 것만큼 취했기 때문에 취할 만큼 다 취했어요. 취할 만큼 다 취했고 막아 나간다. 막아 나간다. 야, 이쪽도 좀 위험하긴 한데. 자, 이렇게 왔는데 이제는 이 차가 죽지 않았나 싶어요. 이 차가 죽지 않았나. 차를 살릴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나가겠습니다. 예, 차를 살릴 방법이 있을까요? 아, 동영상님 어서 오십시오. 차를 살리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장군이 나오기는 하는데 아, 외통은 없으니까 때릴만 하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자, 이장군이 이전 있다는 거죠. 이장군이. 아, 이게 면에 마가 죽으니까 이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를 취하려면 다 취하세요. 이걸 때리는 게 맞나? 이 장군을 치는 게? 아, 일단 들어가서, 예, 기포를 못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장군을 치면, 예, 살을 내리고, 포로 때리면 저도 여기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여기 못, 아, 마가 나오는 수가 있구나. 마가 나오는 수가 있구나.
10초 남았습니다.
응? 야, 이렇게 또 장군, 야, 진짜 미스터리다. 와, 이분이 장기는, 네, 감당이 안 되는데요. 야, 몰라. 뭐가 되든 간에 이렇게 뒀다.
10초 남았습니다.
뭐가 되든 간에 이렇게 뒀다.
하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 네, 장군장군이 외통이 안 납니다. 예, 장군장군이 외통이 없어요. 누가 먼저 외통을 내느냐. 예. 아, 잘 넣습니다. 야, 이런 변칙은 네, 처음 보는데, 와, 잘 넣습니다. 예, 와, 기가 다 빨리네.